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키워드는 하나된 자는 마음대로 준다 라고 뽑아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된다면 우리가 구하는 대로 일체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마음대로 우리가 구하는 대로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굉장히 감동되는 이야기죠. 우리가 누구 거? 주님 거, 하나님 거가 될 수 있는 그날까지 또 도전하고 도전해 보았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다섯 개의 잠언 상고하면서 주님과 일체되는 그 시간을 위해서 도전하겠습니다. 열매에 따라 자기 신앙 상태를 알게 된다. 혹은 자기가 기도해준 생명의 상태를 보여주기도 한다. 마태복음 칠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말씀하셨듯이 하나님이 행하시는 역사에 하나님이 주신 나무에서 그 나무에 붙은 가지들이 못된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듯이 행실을 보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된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나 된 자는 자신과 하나이니 그에게 자기 것을 줘도 그것이 자기 것이다. 그러니 마음대로 준다. 하나 되지 않은 자에게는 자기 것을 줘버리면 자기 것이 아니니 잘 주지 않는다. 네, 하나 된 그날까지, 일체된 그날까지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주님 감사합니다. 하나 된 자는 마음대로 준다. 여러분, 안녕.